프프전 S 토스네요, 상대. <clears throat> 맵이 폴리였나요? 폴리 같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무슨 build가 좋으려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대각 서치 갈게요. 저는 십삼 대각 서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때 가볼게요. 가스 찍고 십오 점 오 가스하고 이때 딱 십삼으로 가면은 십사 질을 여기서 찍는다 해도 zealot이 입구를 못 막거든요, 타이밍상. 그래서 저는 십삼 나오는 걸로 이제 대각 서치 가는 걸 좋아하긴 해요. 그리고 대각에 있으면 다크 찍, 다크, 아니 멀티 다크라고, 다크 멀티가 아니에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멀티 다크라고 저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가로 세로 있으면 그냥 기어리버 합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가로 세로일 때 이제 다크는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좋은 상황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가로 세로 다크 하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건 너무 <laughs> 너무 전진해서 안 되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y life for Aiur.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기어리버 하는데 이번에는 노, 노사업 로보로 할게요.
I long for combat.
노사업 로보. 노사업 로보가 좋긴 하거든요. 노사업 로보가 원겜 멀티 상대로 괜찮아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뭐야? 왜, 왜 저기서 오지?
서치 안 보낸 척 할게요 그냥. 제 꼬리, 제, 저를 못 봤을 것 같거든요. 상대 하는 거 보니까. 원래 이게 십, 십이 배제긴 한데 그냥 이렇게 띄울게요. 어차피 상대 십, 십이 서치는 아니거든요. 응? 상대도 뺐네. dragoon, dragoon 서치 하네요. Dragoon 서치하고, 그리고 삼 분 사십 초에 드라 사업을 누르면 되거든요. 삼 드라까지는 근데 이거를 투 드라까지만 찍고 zealot을 찍어야겠네요. 보니까 마다리 pylon까지 지어주고. 사실 볼 필요가 없어요. 상대의 build가 뭔지 지금 저는 이십일 투인지만 아닌지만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이십일 투랑 삼 게이트 정도 조심하면 될 것 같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십일 가스가 좋아 보이네요. 가스가 많이 모자르네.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zealot을 더 찍던지 십일 가스를 했어야 되네. 항상 말한 게 사 분 오십 초에 이십일 투가 오니까 잔상을 계속 봐줘야 됩니다. 이것보다 조금 더 느리면 삼 게이트라 했죠. 저는 옵저버를 바로 띄워볼게요. 한번. 다크면 뭐 막는단 마인드고 다크인지 봐주면서 상대도 옵저버 나왔을 거거든요. 지금쯤이면 <clears throat> 사업로보를 해도 옵저버 지금 나왔을 거기 때문에 지금 봐줍니다. 뭐가 없네요. 상대도 저랑 같은 build 같아요, 느낌이. 아, 이거 여기다 뒀구나. 음, 이러면 사업로보일 수도 있겠다, 뭔가 느낌이. 옵저버가 저기서 왔다는 거는 기다렸거나 아니면은 지금 나왔다, 늦게 나왔다는 건데, 이러면 셔틀 빠른 거 한번 이용해 볼게요. 원게이트에서 빠른 거 이용해서 셔틀 두 개 오고, 셔틀이 빠를 거거든요. 제가 상대가 같은 build가 아니라면 제가 더 이제 로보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캐고 온 거를 보내주면 돼요. 여기가 사기 자리거든요. 선빵을 때렸기 때문에 어우, 이걸 놓쳤네 내가. 이 멀티태스킹 하면서 동시에 이걸 했어야 되는데 사업, 아니 빠른 속업이었구나 상대가. 칠, 팔, 구, 공. 상대 이거 속업으로 뭘, 뭐라도 해야 되거든요. 피해를 많이 줘야 되는데 상대 옵이 있어서 근데 좀 조심해야겠네요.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놓고 옵저버 하나 뽑아야 돼. 옵저버 하나 뽑고. 제가 컨트롤 한다고 이거를 신경을 못 썼는데, 그 게이트 늘린 걸 신경을 못 썼는데 늘렸어야 될 것 같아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노사업 로보가 괜찮아요. 되게 로보가 빨라가지고 강합니다. 되게. 제가 보니까 이게 십일 가스를 해야 되네요. 십일 가스가, 십일 점 오 가스가 아니라 가스가 많이 모자르네. 애초에 그냥 십일 가스를 해야겠다. 앞으로. 어차피 십일 가스가 옥상 게이트 할 때도 십일 가스가 좋고 십일 가스 해야 되고, 사실 그냥 십일 점 오 가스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십일 점 오 가스를 해가지고 한 마리 찍고 가스를 지었죠. 가스가 조금이라도 모자라서 상대 빌드는 이제 속업을 빨리 누르는 거였는데 one gate에서 속업까지 눌렀던 것 같아요. 상대는 사업, 사업 로보구나. 어쩐지. 저는 여기 올 줄 알고 했는데 상대도 이제 내가 dragoon이 뛸 거를 생각을 해서 역시 잘하는 토스답게 바로 뺐네요. 올 거를 생각을 해서. 저는 노사업 로보고 상대는 사업 로보기 때문에 노사업 로보가 좋더라고요. 그냥 이게 왜 좋냐면 원겟 멀티 삼 게이트 할 때 리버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칠드라 <clears throat> 원질 상대로 <clears throat> 리버가 나와 있어서 scarab이 일 scarab 차여 있어요. 그래서 한 방 때리고 이제 교환할 수 있어서 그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상황도 좋고, 왜냐면 이제 <clears throat> 로보가 빠르니까 셔틀이 무조건 빨라요, 상대보다. one gate에서 <clears throat> 사업 로보하고 속업까지 땡긴 것 같은데, 저랑 다른 점이라면 이제 사업 로보냐 노사업 로보냐 그 차이 하나밖에 없었죠, 상대가. 이게 옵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조심해야 해야 되거든요, 원래는. <laughs> 근데 제가 들어갔네요, 그냥. 마당만 봐도 되는데 사실 지금 딱 나오잖아요. 이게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왜냐면 상대는 이제 찍히, 나오기 시작했고 한 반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그럼 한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옥저버 한 마리 반 정도 차이 나는 건데, 그걸 이용해서 이제 셔틀 누르고 빠르게 가면 이득 보는 타이밍 가끔 나옵니다.
이 상대가 제가 나오는 걸 못 봤나 봐요. 이걸 봤으면은 드랍 배치를 뒤로 하고 천천히 했을 텐데 이게 셔틀이 되게 빨라요, 생각보다. 아, 이거 쉬고 속업을 눌렀구나. 아, 이래, 이래서 좀 위험했네요, 상대가. 이게 되게 째낸 건데 차라리 여기서 옵이라도 한 마리 더 찍었어야 되는데. 근데 옵 찍어도 사실 위험하죠. 이게 셔틀 있는 게 무조건 좋아요, two reaver보다. 막는 입장에서 two reaver보다 셔틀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여기가 진짜 좋거든요, 이 자리가. 이 자리 안 보이는 데서 막 때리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때리면. 왜 이런 상황이 나왔냐면 상대는 옥저버로 보려고 했는데 이미 저는 출발을 했어요. 이미 두 마리 터졌고 주도권 없고. 그래서 그, 그 <clears throat> 컨트롤 잘해가지고 이득을 많이 봤죠. 여기서 이제 게이트를 타다닥 늘리면은 이제 이거 <laughs> 게이트를 타다닥 늘리면 이제 프로게이머인데 안 되네요, 저는. 아무튼 셔틀 속업 본 게 컸어요, 여기서. 이게 한 마리 잡고 셔틀 속업을 봐가지고, 아, 속업, 속업으로 째서 이게 병력이 없었구나, one gate에서. 뒤늦게 이제 게이트를 늘린 건데. 음. 그래서 저도 뒤늦게 게이트를 파파박 늘렸죠. 아무튼 이게 노사업 로보로 하는 플레이입니다.